시편 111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885페이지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의 회와 공회 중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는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버전이 조금 다릅니다. 그 행사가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 의가 영원히 있도다.
그 기이한 일을 사람으로 기억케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저가 자기 백성에게 열방을 기업으로 주사 그 행사의 능을 저희에게 보이셨도다.
그 손의 행사는 진실과 공의며 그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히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구속을 베푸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처음 뵙는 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 박기분 권사님의 아드님이십니다. 네. 박기분 권사님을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신 일들을 기억하며 이 시인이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언약을 기억하시고 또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실 주님에 대해 찬양하는 내용이 오늘 이 시편 111편의 내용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의 회와 공회 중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시인은 여기에서 이제 정직한 자의 회와 공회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을 원어로 보니까 자신과 가장 친밀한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이 얘기를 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신뢰할 만한, 가장 가까운 그런 친구들의 모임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감사하라 한다고 하지 않겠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이 시인은 오늘 가장 가까운 자신과 정말 피를 나누진 않았어도 삶의 모든 부분을 공유하고 또 속사정, 속마음까지도 다 서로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진실된 그런 친구들에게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2절 말씀에 보면 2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행사가 크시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가 다 연구하는도다. 아멘. 네. 가장 친밀한 그 친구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라 얘기하면서 그냥 무턱대고 감사하는 게 아니고 2절의 말씀을 가지고 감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내용이냐면 여호와의 행사가 크시니, 여호와의 하신 일이 크도다, 여호와의 하신 일이 능하시도다, 여호와의 행하신 그 일들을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행사가 크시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가 다 연구하는도다. 그러면서 그 진실된 친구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감사하자, 여호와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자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연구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그저 무턱대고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그 1년 지나왔으니까 그래도 1년 어떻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래 뭐 다 하나님 지켜주셨지 하고 무턱대고 감사하는 게 아니고 뭐 하자고요? 연구하자. 연구하자는 말은 조사하자, 찾자, 헤아려 보자 이런 말인데 어떤 내용이냐면 1년 동안 하나님께 감사하되 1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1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축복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들을 헤아려 보고 또 그것들을 다 조사해서 찾고 그것들을 목록을 만들어서 그 목록들을 가지고 하나하나 읊어보면서 주님께 감사하라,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무턱대고 감사하는 것도 감사지만 올 한 해 동안 1월 1일부터 12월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들을 헤아려 보면서 기억하면서 떠올리면서 기록하면서 연구하면서 조사하면서 그 항목들을 하나하나를 가지고 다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이렇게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2024년도가 며칠 안 남았어요. 물론 지금 삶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것과 같은 낙담과 좌절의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올 한 해 너무 힘들고 괴로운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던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여기까지 우리가 살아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마땅히 하나님 받으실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를 기억하시면서 떠올리시면서 남은 며칠간, 31일까지 남은 며칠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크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대해서 찾아보고 연구하고 헤아려보고 세아려보고 기록하여서 그것들로 하여금 올 한 해를 마무리할 때 감사로 마무리하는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능하신 일들, 그 일들을 감사하고 찬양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우리의 인생에 즐거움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게 2절의 본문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들을 연구하고 조사하고 찾아서 그것들을 감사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삶에 무엇이 주어지냐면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불행할까요? 우리가 왜 행복감을 못 느낄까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가 사라지면 우리 인생의 즐거움과 기쁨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큰데 그 은혜를 다 까먹고 불평하고 불만한다면 우리 인생은 괴로워지기 시작하고 힘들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물론 지금 상황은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나의 인생에서의 역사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들, 축복들을 기억하면서 그것들을 헤아려 보면서 감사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기쁨과 즐거움을 느끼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에 감사가 넘칠 때, 찬양이 넘칠 때 샘솟듯이 기쁨과 행복이 밀려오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말씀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행사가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 의가 영원히 있도다. 아멘.
여기서 시인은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행하신 일은 영원히 항상 언제나 의로우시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행하신 모든 일들은 언제나 의로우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존귀와 영광이 하나님의 일 가운데 드러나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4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그 기이한 일을 사람으로 기억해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일들을 기억해 볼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기가 막힌지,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자비가 얼마나 기가 막힌지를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일들을 기억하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를 새삼 다시 한번 기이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이죠. 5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지금까지 앞에 나왔던 모든 내용들은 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이 행하는 일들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뭘 할까요? 먼저 감사합니다. 감사가 사라졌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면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헤아려 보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지만 또 무엇을 주시냐면 5절 말씀에 양식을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찬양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삶 속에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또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그 약속을 영원히 기억하십니다. 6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가 자기 백성에게 열방을 기업으로 주사 그 행사의 능을 저희에게 보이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백성, 여호와께 감사하는 백성, 여호와께 찬양하는 백성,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자비를 헤아려 보는 백성, 연구하고 찾고 그것을 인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백성들에게 열방을 기업으로 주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산업을 주시고 기업을 주시고 살 터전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행사의 능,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것과 같고 낙담과 좌절과 실패의 한 현장에서 어둠의 터널을 지나는 것 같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복들을 세아려 보고 그것으로 인해 주님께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님은 주님이 얼마나 능하신지, 주님이 얼마나 전능하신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겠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인간은 끝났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인간은 이제 마지막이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 인생은 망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다라고 우리는 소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하신 팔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감사하는 자에게, 찬양하는 자에게, 그 은혜를 헤아려 보는 자에게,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주님은 전능하신 주님의 팔을 보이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힘드실 때, 괴로울 때, 어려울 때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실 때 주님의 전능의 팔이 이를 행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손의 행사는 진실과 공의며 그 법도는 다 확실하니. 하나님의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은 진실됩니다. 그리고 공의롭습니다. 공의로 모든 일들을 치리하시고 또 하나님의 모든 일들은 진실되게 행하십니다. 약속을 주셨으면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 법도는 다 확실하다고 말씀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법도라는 말은 원어로 보니까 교훈이라는 단어와 가까워요. 하나님의 교훈은 다 확실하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가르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교훈과 가르치심과 인도는 다 확실합니다. 한 가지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법도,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은 틀릴 수도 있어요. 나의 판단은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교훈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8절 말씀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원 무궁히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아멘. 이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 무궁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영원 무궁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행하신 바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다는 것이죠. 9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구속을 베푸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은 진실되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신데 그 약속을 언제까지 이루시냐면 영원히 이루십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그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다라고 일컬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오늘 여기 나와 있잖아요. 구속을 베푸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세요. 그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는데 바로 하나님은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어떠한 절망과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 것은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진실되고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약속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붙들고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구원을 바라보며 소망을 발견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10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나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속 살펴봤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입에는 찬송이 머물고 감사가 머물고 은혜와 자비를 헤아려 보는 삶이 머물게 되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바라보며 반드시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원하시고 주님은 우리를 축복하기 원하시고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계획은 사망이 아니요 생명이고 천국이고 하나님의 축복임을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서 여호와를 경외하시고 여호와를 의지하시고 주님을 붙드시고 주님께 기도하시고 주님께 간구하시고 주님께 감사하시고 주님께 찬양하심으로 지혜의 근본을 여러분들이 소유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의 지혜로 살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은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시고 축복과 형통을 맛보아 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434장을 부르신 후에.